일어서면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곧 쓰러질 것 같고 심장이 마구 뛰고 터질 것 같아서 누워있어야 좀 괜찮아지는 사람. 본인은 고통스러운데 주변에서는 꾀병이다, 침대에 붙어있다, 나무늘보다 놀리고 나중에는 증상이 심해져서 서 있을 때뿐만 아니라 앉아있거나 심지어는 누워있는데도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기립성 빈맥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다른 말로 기립 못 견딤증. 이것은 자율신경계에 이상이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20대 이하에서 우리 어지럼증을 호소한 사람들 중에 자율신경 검사를 했을 때 3분의 1에서는 이 기립성 빈맥증후군으로 진단될 정도로 흔하다고 합니다. 이 기립성 빈맥증후군은요, 누워있다가 일어설 때 자신의 본래의 맥박수보다 30회 이상 늘어나 있거나 보통 정상적인 맥박수는 60에서 90회인데 1분당 120회 이상으로 상승되어 있으면 기립성 빈맥증후군으로 진단합니다. 우리 많이 들어보셨던 것은 기립성 저혈압인데요. 비슷한 기전으로 누워있다가 일어설 때 수축기 혈압이 20, 확장기 혈압이 10 이상 떨어지는 경우를 말해요. 우리가 기립성 빈맥증후군일 때 사람들은 가슴이 두근거린다, 숨을 못 쉬겠다, 어지럽다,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공황장애나 불안증, 흔한 말로 꾀병으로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가 뇌혈류 감소로 인한 어지럼증뿐만 아니라 이명이나 두통, 시야장애, 집중력 저하도 있고요. 자율신경 이상으로 인한 메스꺼움, 복통, 땀이 과도하게 많이 나고 막 창백해지는 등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어요. 원인은 주로 자율신경계에 이상이 있을 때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우리가 감염 이후에나 수술했을 때, 그리고 임산부들, 아니면 성장 속도가 빠른 아이들한테 잘 생겨요. 일어설 때 자율신경계 중에서 교감신경이라고 있는데 이 교감신경이 과다하게 흥분되면서 노르에피네프린 농도가 상승하고 맥박수가 과도하게 항진된다는 이론도 있고요. 우리가 보통 일어설 때는 다리 쪽에 작은 동맥 혈관들이 잘 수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하지의 혈액이 너무 오래 머무르는 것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지럼증의 검사는 자율신경 검사가 주가 되는데요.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 앉아있다가 일어설 때 기립성 혈압과 맥박수를 검사를 합니다. 두 번째는 숨을 크게 들이쉬고 참게 유도하는 이런 발살바 수기를 하면서 혈관의 운동 반응을 보는 방법이에요. 이것은 교감신경계의 심혈관 기능을 평가하는 거고, 교감신경뿐만 아니라 부교감신경계의 평가를 동시에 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피부 반응 검사인데요. 우리가 양손과 발에서 땀이 나잖아요. 이 땀이 나는 정도를 평가해서 교감신경계에 이상이 있는지를 보는 방법입니다.
이런 검사의 장점은 아프지가 않다는 것. 그래서 진단이 되면 약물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주로 약물 치료로는 심박동을 조절하는 약을 사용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너무 심한 어지럼증이 있을 때는 수액 치료라던가 자율신경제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약물 치료로 모든 걸 해결하는 게 아니라요. 자율신경 이상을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해요. 평소 주의하실 점은 가급적 평상시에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고 급작스럽게 심박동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거, 뭐 사우나라던가 뜨거운 물 막 찬물 번갈아 가면서 하는 목욕 있잖아요. 이거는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가장 좋은 예방법은 하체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실내 자전거나 하체 근력 운동을 하셔야지 우리가 앉아있든 일어서든 혈관의 반응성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래 살려면 역시 하체가 튼튼해야 된다는 어른들의 말이 틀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주의사항들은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